네, 안녕하세요. 지름신입니다. 아, 오늘은 K, 케이 나인 삼 점 삼, 아, 터보 차량, 네, 리뷰를 위해서 시화 경매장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영하 팔 도 정도가 돼서 좀 많이 추운데요. 아, 빠르게 찍고, 아, 여러분들께 케이 나인 새로 바뀐 거 정말 겉으로 봐서는 뭐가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외형만 바뀌었는지 정말 케이 나인이란 이름에 걸맞게, 어, 바뀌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많이 춥네요. 자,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ghost closing, soft closing, 아, 아, 네, 되는 모습 보셨고요. 아, 모두 네 곳에서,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네, 렉시콘인 것 같습니다. 스피커는 가장 좋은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있으면 전동 시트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 솔직히 조금 내부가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좀 약간 시트가 약간 오염이 돼 있다는 거, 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대신에 이제 관리만 잘 하시면 솔직히 여러분들이 베이지 시트 내부가 된 인테리어가 된 차량을 타실 때는 꼭 반드시 방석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등받이에도 뭔가 가죽 재질의 그런 것을 대시거나 뭔가 보호 조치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야 오랫동안 깨끗하게 타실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뭐 이 차량이 국산차 또는 이큐 구백이나 지금 G 구십 차량과 견주어 봤을 때도 전혀, 어, 내부 인테리어나 고급스러운 느낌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리얼 우드 타입이라, 네, 리얼 우드 타입, 네, 리얼 우드 타입이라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실내 내부 디자인은 아, 정말 제가 최근에 S클래스도 당연히 <laughs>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어, S클래스나 뭐 독일 에이 팔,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등등과 비교해도 전혀 내부가, 어, 옵션이라든, 옵션은 당연히 우리나라 차가 훨씬 좋은 거, 뭐 독일차 수입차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수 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어, 이 케이 나인이 뭐 말도 안 되게 독일 응? 삼 사보다 뛰어나다 이거는 아니고요. 이제 마크, 이제 브랜드 가치랑 이제 브랜드 이미지를 제외하고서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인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아, 리뷰를, 아, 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식 커튼 있고요. 뒷면 유리, 그 다음에 파노라마는 아니지만 이제 썬루프 있고요. 이제 파노라마가 안 들어간 이유는 뭐 잡소리 등 기타 등등, 어, 차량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고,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차라리 파노라마 선루프를 못, 이, 못 넣을 이유가 없는데 케이 세븐에도 들어가고 요즘에 트렌드인데 굳이 왜 이렇게 했을까. 또 현대 자동차에서 서자 취급을 해서 또 이런 이큐 구백이나 지 구십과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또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소비자 권익에 침해되는 행위를 하지 않았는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정말 왜 이렇게 했는지, 아무리 안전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뭐 전혀 안전하고는 관련이 없어 보이고요. <laughs> 네, 충분히 그렇게 치면, 어, 케이 세븐이라든지, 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차량은 다 비안전하다는 건데요. 네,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차량이 굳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안 들어갈 이유가 없는데도 아, 안 넣었습니다. 그거 굉장히 아쉽고요. 뭐 전부 다 가죽 재질로 마감이 돼 있고, 핸들 또한, 어, 리얼 우드 타입으로 이렇게 마감이 됐고, 핸들, 어, 열선 기능 보, 보시다시피 이 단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아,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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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디엠비 나오고요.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래서 셋업에 들어가서, 아, 차량에 보시면 사운드에 들어가면 여러가지, 어, 이퀄라이저 기능이라든지, 어, 지금 보시다시피, 어, Quantum Logic Surround mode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무대 모드, 관객 모드 있고, 그리고 클리어 이제 파일이라고 해서 이제 압축된 디지털 음, 음원을 복구하여 이제 말 최적의, 에, 음질을 보장한다, 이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당연히 있고요. 네, 보시다시피 커스텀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어 되게 예쁘네요. 오히려 스포츠보다 커스텀이 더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무슨 그 스타워즈 광선검처럼. <laughs> 네, 반응은 좀 솔직히 그닥, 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과거에 비한다면, 음, 엄청난 발전을 했다는 거. 솔직히 케이 나인 이상 <clears throat> 뭐 지금 현재 내부 옵션을 봐도 그렇고 내부의 실내 재질 마감 등을 봤을 때 뭐 이거보다 더 좋은 차를 사시려 그러면은 S클래스의 마이바흐 모델 그 버전이거나 뭐 에스 육백 모델이거나 진짜 뭐 S클래스 중에서도 최고 옵션이 들어간 차량 정도는 돼야 더 만족감이 있지 않으실까. 하지만 이 차량의 가격은 뭐 신차 가격은 대략 뭐 구천에서 일억 정도 하고요. 옵션에 따라 좀 다르지만. 그리고 어 지금 S클래스 같은 경우는 가장 낮은 모델도 일억 어 뭐 오천, 칠천이 넘어가고 옵션 더 넣고 하면 이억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바흐 버전 모델은 뭐 삼억 가까이 되는 걸로 어, 알고 있지만, 어, 그 가격 대비로 봤을 때 만족감은 어, 예를 들어서 케이 나인을 신차로 사신다 그러면 좀 만족감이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경매장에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동영상을 위에 보시면은 가격이나 여러 가지 옵션이 나와 있지만 정말 이 가성비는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가격이다 라는 거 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무선 충전기도 당연히 돼 있고요. 네. 차선 이탈 변경이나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처럼 보시면 예, 정말 예, 벤츠에서 볼 수 있는 약간 스피커 디자인 스타일인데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따라한다고도 할 수 있지만 뭐 또 차별점을 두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 예, 고스트 클로징, 예, 소프트 클로징. 그리고 뒷좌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에는 수동식, 어, 선커튼, 아, 자동인가요? 수동이네요. 아, 이건 또 아쉬운 것 같아요. 예, 원래는, 어, 최고 옵션 모델에는, 어, 전동식 선커튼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aughs> 장착이 안 돼 있네요. 뭔가 에쿠스랑 이큐 구백, 아, 이큐 구백이나 이런 것들과 차별을 주기 위해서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laughs> 예, 저는 좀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옷걸이, 예, 장착돼 있고요. 수동식 선커튼, 네, 뭐 이렇게 장착될 수 있... 이것도 솔직히 개, 개선이 돼서 지금은 이제 이 앞으로 하게 돼 있는데 이건 여전히, 어, 뒤로 이렇게 잘, 예, 이렇게 하게 돼 있네요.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최신형은 이 앞쪽으로 선커튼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게 훨씬 더 편리하겠죠. 네, 생각을 가지고 좀 차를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차 한 대 개발하는데 사천억씩 든, 들어가고 오천억씩 들어간다는데 왜 그런지, 예, 솔직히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아, 보시면 아, 여기도 전동식인데요. 되게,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네, 이런 식으로 약간 편안한 자세, 장거리를 가시더라도 편한 자세가 될 수 있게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 이제 원터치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앞좌석이 쭉 밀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 기능이겠죠. 그리고 이제 각도를 조절해서 네, 이렇게 네, 됩니다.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안 돼 있으니까 뭐 그거 얼마나 한다고 왜 <laughs> 이런 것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주행에 어, 주행할 때 풍절음이나 외부 소음을 많이 차단하기 위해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 안 한 것 같은데, 뭐 그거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하더라도 조용하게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약간 원가 절감이라는 느낌이 <laughs> 좀 들어갑니다. 하지만 뭐 역시나 뭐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거는 뭐 벤츠나 다른 독일 삼 사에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예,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게, 어, 감사한 일이고, 감사한 일은 아니죠. 뭐 여러분들이 돈을 주고 사시는 거니까요. 솔직히 이 육천만 원 정도로 경매장에서 낙찰을 받으신다고 봤을 때는 가성비를 절대로 따라올 수 있는 차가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이큐 구백보다 나중에 나온 케이 나인이 올해 십팔 년도에 나왔죠. 훨씬 더 럭셔리하고 신형 느낌이 들고요. 정말 이런 리얼 우드 타입은 잘 적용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원래 당연히 이래야 되고, 낮은 트림에서도 솔직히 크게 이게 우드로 들어간다고 해서 차량 값에 비해서 이거 뭐 얼마나 하겠습니까? 근데 감성이란 이런 것들을 좀 만족시켜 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부족한 것 같고요. 무선 충전기 돼 있고요. 뭐 유에스비 꼽을 수 있고요. 네, 뭐 이런, 이런 부분에는 원래 냉장 에쿠스부터 예전에 구형 에쿠스 이천팔 년도부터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었는데 케이 나인은 어 뭔가 좀 차별화를 줘서 지 구십이 메리트가 있을 수 있게끔, 어, 지 구십이나 이큐 구백이 어, 구매 메리트가 떨어지지 않게끔, 어, 조금 나쁜, 소-, 구매자로, 구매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나쁜 거죠. 예, 그런 것들을 해놨습니다. 같은 솔직히 가-, 가격이 좀 겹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케이 나인은 제네시스, 가격은 제네시스급이지만 차 급은 이큐 구백의 베-, 베이스가 된 약간 뭐 트렁크가 약간 작게 만들다든지, 원래 구형 케이 나인은 에쿠스 이큐 구백과 이큐 구백은 아니죠. 에쿠스와, 어, 지금 휠 베이스가 같았습니다. 예, 뭐 그 정도로 같고, 그 다음에 뒤 트렁크만 좀 짧은 모델이었는데 이번 신형으로 바꾸면서 휠 베이스가 조금 차별화가 생겼어요. 이큐 구백이랑. 근데 거의 차이가 없다는 거, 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요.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아, 네. 이제 당연히 이제 컨티넨탈 타이어, 네, 소음, 이 안에 보면 이제 소음을 발생시키지 않도록 컨티넨탈 타이어 안쪽에는 이제 스폰지처럼 흡 방음, 아, 방음은 아니죠. 이제 말 그대로 진동과 소음을 방지하기 위한, 어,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네, 전동식 트렁크고요. 아, 네. 다행히도 이 차는 수행기사가 운전을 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네, 굉장히 깨끗한 실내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뭐 사게 되면 이런 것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 뭐 디자인에 차별점을 둬서, 아, 정말, 아, 기아에서는 더 이상 뭐 좋은 차, 어, 없다. 지금 현재로서는 이천십구 년도, 십팔 년도, 네, 이때로서는 뭐 이렇게, 어, 좀 만족할 수 있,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거예요 라는 자신감 뿜뿜한 카탈로그를 여러분들이, 어, 보시고 있습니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어, 또 차를 사야지만 볼 수 있는, 어, 카탈로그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그냥 자, 잠깐 빠르게, 어, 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뭐 멋지네요. 솔직히 디자인 면이든 내부 옵션 인테리어든 솔직히 완벽하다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경매장에서는 오천에서 육백? 오천에서 육천 정도, 어, 가격으로 나오고 있는데, 정말 이 가격에 이런 차는 사실 수 없다라고 판단됩니다, 솔직히. <laughs> 네, 뭐 이 가격이면 얼마든지 이큐 구백 가실 수 있는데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어, 수행기사나 수행비서를 운전하는 사람을 두시지 않을 거라면 케이 나인이 더 최적화된 모델이기 때문에 저는 케이 나인을 더 추천드리고요. 참고로 에쿠스일 때에 뭐 지금 구형 케이 나인일 때도 에쿠스보다 아, 좋았습니다. 그건 제가 운전을 해보고 법인에서, 어, 운행을 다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 네, 뭐 이런 디자인, 내부 디자인이 있는데요. 이런 내부 디자인, 아, 정말 예쁘죠. 지금 베이지 시트 되어 있는, 솔직히 제 우측 하단에 보이는 저 디자인이 저는 솔직히 더 마음에 들어요.
실제로 봤을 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아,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때도 좀 덜 타고 관리할 때 조금 덜 힘드시다는 거. 네. 그래서 뭐 참 카달라고를 보도, 봐도 그렇고 이 차를 보셔도 그렇고, 또 지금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쌩얼 상태예요. 상품화가 안 돼 있는, 여러분들이 뭐 신차든 중고차든 전혀 세척이나 세차도 안 돼 있는 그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어, 정말 차가 괜찮고 좋습니다. 뭐 백 번 말해서 무엇합니까? 여러분들 경매하시기 전에 어, 뭐 이런 차량 같은 경우 같이 오셔서 보셔도 됩니다. 보셔야 또, 아, 정말로 경매라는 게 뭐 위험한 게 아니라, 어, 여기 밴드나 사진에서, 어, 보듯이 정말 괜찮은 차량이구나, 괜찮은 차량을 파는 거고, 정말, 어, 광고하고 표시하는 대로 하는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 조절이 되고요. 네, 네, 프론트라고 해서 이제 조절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쯤에서 이제 케이 나인 리뷰를 아, 마치고자 합니다. 이게 좀 수동 모드로 안 하면 솔직히 화면이 많이 어두워서 지금, 지금 수동 모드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지름신이었습니다. 오늘 날씨 너무 춥네요. 아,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감사합니다.